택배가 왔어요. <laughs> 아니, 저희가 아, 아니라는 말 안 해야지.
아. <laughs>
<laughs> 저희가 이 렌즈를 사려고 저희 필름톡톡에서 장비 구성을 하기 위해서 어, 강의도 열심히 하고 알바도 열심히 해가지고 드디어 이 렌즈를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삼 일 전에 왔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저가, 제가 진짜 뜯어보고 싶었는데 피디님이 절대 못 뜯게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드디어 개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얼른 뜯어볼게요. 근데 칼을 안 가지고 오셨대요. 그래서 제가 손으로 직접 뜯을 거예요. <laughs> 아,
그렇지, 그렇지.
할 수 있는 거 맞나요? 일부러 안 가지고 오신 것 같아요. 다시.
내일 괜찮나?
네. 아, 괜찮아요.
어. 아, 드디어. 아, 어,
다음부터 꼭 칼 가져오세요. 자, 내려. 짠. 이것도 아주 테이프로 칙칙 감겨져 있네요. 잠깐만요. 소니코리아 정품입니다. <laughs> 아, 힘들다. 나왔어요. 음, 미등록 시 각종 혜택을 받지 못할 수 있대요.
아,
뒤에는 교환 반품 사, 불가 사유가 있어요. 봉인 실이 훼손된 경우.
아, 어.
봉인 실, 어, 이미 훼손되어 있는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그렇군요. 네. 주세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sony 정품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sony 어, 팔 호 금.
바로 그-
자, 여기 G Master 렌즈고요. 그리고 에프이 팔오오. 그리고 요거 조리개는 일 점 사까지 되네요. 금.
음.
<laughs> 여기 보시면 circular aperture라고 있죠. 요거는 보케가 예쁘기로 유명한 렌즈예요, 이 렌즈는. 그래서 그 뒤에 보면 되게 그 상이 동그랗게 예쁘게 맺히는 그건데, 자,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. 그거는 뭐 뜯어봐서 사진을 찍어봐야 알겠죠. 자, 칼이 없으니까 그냥 이거 실 그냥 뜯을게요.
네.
아!
어.
<laughs> 짜잔. 오, 이거는 가방이 따로 들어있네요. 뭐 들어있나 또 볼게요. 이거는 어, 소중하게 감싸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조용히 다시 넣어놓고 이거 볼까요?
왜 안 봐요? <laughs>
<laughs> 이거 뭐
필요 없고. 어. 오케이, 안 봐도 되는 걸로. <laughs>
이렇게 넣어놓을게요. <laughs> 그리고 자, 이제 뜯어보겠습니다.
가방에 들어있네.
가방에 이렇게 주네요. <laughs> 찍찍이로 열어서 한 번에 엽니다. 오, 소중한 렌즈. 어, 후드가 어, 잘못하면 떨어뜨릴 뻔했다. 음, 네, 보여드릴게요. 어, 진짜 묵직하다.
음.
멋있다.
음.
약간 자동차로 치면 에스유브이 같은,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.
어. 음.
<laughs> 자, 보시면, 자, 여기 보시면 에프이 일 점 사 팔오금.
음. 음.
오토포커스를 이걸로 조절할 수가 있네요.
맞아요. 맞아요.
오, 신기하다.
음.
그리고 이거는
클릭.
클릭.
음.
클릭인데 이거는 뭘 클릭하는 거죠? 어, 아하하하.
<laughs> 다시 그, 그거로 설명해줘.
<laughs> 오, 오, 이거, 오, 아.
어.
자, on으로 했을 때도, on으로 했을 때 돌아가고, on으로 해도 돌아가는데, 이게 on으로 켜니까 드드드드드드 걸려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 눈금 하나하나가
음, 음.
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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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걸려요.
음, 음. 그렇지, 그렇지. 다시 한번.
톡, 톡, 톡 걸려요.
음,
그래서 그냥 off로 놓고 하면 그냥 한 번에 확 돌아가지는데 on으로 하니까 이렇게 톡톡톡톡 하나씩 걸리네요. 그러면 off로 하면 그냥 스무스하게 쭉 넘어갑니다.
음, 음, 음,
네, on으로 하면
음.
이렇게 off로 놓고 촬영을 할 때는 보통 영상에서 많이 써요. 그래서 이제 영상에서 촬영 중간에도 조리개를 바꿔가면서 연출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소리 없이 스무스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반면에 on으로 할 때는 영상 중에 이렇게 하면 조금 소리가 날 수도 있고 렌즈가 흔들거리겠죠. 그래서 안 되고 촬영, 사진 촬영할 때, 사진 촬영할 때 이렇게 바꿔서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조금 아날로그 감성 느끼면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렌즈에 보면은 이렇게 G 여기 마크 아래에 보면 기능키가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바디에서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버튼에다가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이걸 뭐 반셔터를 쓴다든지 아니면 오토포커스를 맞춘다든지. 한번 렌즈 열어볼까요? 이 렌즈 열면 되게 깨끗해, 깨끗한 느낌. 떨어질 것 같아요.
살짝 위로 올려봐. 오케이, 오케이. 음. 뒷면도 보여주세요.
뒤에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묵직하죠? 떨어뜨릴 것 같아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G마스터 렌즈에 대해서는 저희 여기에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또 설명을 해놨거든요. 여기 한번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렌즈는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인데 이 렌즈의 별명은 여친 렌즈라고도 부르고 팔오금이라고도 부른대요. <laughs> 왜냐면 인물 사진이 되게 잘 나와서 여친 렌즈라고 불린다고 하거든요. 여친을 찍어주면 예쁘게 나오는 렌즈라서 필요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이 렌즈를 직접 사용해 보면서 G마스터 이 렌즈를 직접 사용해 보면서 저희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